우리도 탱크가 있었다면, 우리도 탱크만 있으면. 육이오 전쟁 당시 전투 내용을 세세하게 기록하던 한 참전용사의 수첩 마지막에 적혀있던 내용입니다. 탱크는 그만큼 우리 국군에게 엄청난 트라우마를 안겨준 무기였습니다. 당시 우리가 가진 어떤 무기도 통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육이오 전쟁 이후로 대한민국은 전차를 보유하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먹고 살기도 힘든 판국에 좋은 전차를 보유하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중에 개발된 미국의 엠포 셔먼 전차, 엠사십칠 패튼 전차, 엠사십팔 패튼 전차를 미국으로부터 공여받아 운용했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국군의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정보가 전해집니다. 바로 북한군이 전차 자체 생산 능력을 갖추었을 뿐 아니라 당시 신형 전차였던 티 오십오, 티 육십이 전차의 보유 대수도 천육백 대를 넘어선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전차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던 국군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에 충격을 받은 대한민국도 신형 전차를 개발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소총도 제대로 만들어 본 적 없던 나라에서 전차라니 얼토당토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정부는 미국의 엠육십 전차의 라이센스 생산을 요청하게 됩니다. 하지만 북한의 위협이 많지 않다. 한국은 그럴 만한 기술력이 없다. 그리고 북한의 전차는 당시 국군에서 보유한 전차로 대응 가능하다 등의 이유로 거절합니다. 그래서 한국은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는데 바로 전통의 전차 강국 독일이었습니다. 당시 독일은 이 세대 전차인 레오파드 원을 생산하고 있었으나 판매 실적이 저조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한국이 전차를 사겠다고 하니 상수를 들고 환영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협상 조건도 좋았습니다. 전차 판매에 적극적이었던 독일은 기술 이전 등 거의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독일의 이해가 맞아떨어지면서 협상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협상을 마치고 마지막 계약서 사인을 위해 독일 대표단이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계약서에 사인만 하면 끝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계약서에 사인하기 바로 전날 미국 측에서 갑자기 찾아옵니다. 미국은 독일과의 계약서를 찢어버리면서 자신들이 한국의 신형 전차 개발을 책임지겠다고 하고 엠육십 전차가 아닌 미국의 최신 전차인 엠원 에이브람스 전차를 제공하겠다는 제안을 합니다. 한국은 이 제안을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국군의 무기체계는 미국제에 맞춰져 있어 다른 나라의 무기체계가 들어오는 것은 솔직히 부담이었습니다. 게다가 수십 년간 쌓아온 미국과의 관계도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미국으로서도 한국이 갑자기 다른 나라의 전차를 산다고 하니 큰 문제였습니다. 한국은 어쨌든 미국 무기 시장의 큰 손이었는데 다른 나라의 무기, 그 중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는 전차를 다른 나라 것을 사용하는 것은 미국으로서도 굉장한 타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한국에 파격적인 제안을 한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계약을 위해 입국한 독일 대표단만 낙동강 오리알 신세로 아무 소득 없이 돌아가고 한국과 미국은 신형 전차 개발을 시작합니다. 미국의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의 설계를 바탕으로 한국의 지형과 요구사항에 맞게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개발된 것이 K-1 전차, 일명 팔십팔 전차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개발 완료되었으며 한국군에 배치되어 한국군의 주력 전차로 활약하고 있고 현재도 지속적인 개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최초의 엠 육십 전차 라이센스 생산에 동의해줬거나 독일의 레오파드 원 전차를 구매를 했다면 현재의 전차 강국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입니다. 엠 육십 전차를 라이센스 생산했다면 현재도 미국제 전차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독일제 레오파드 원 전차를 구매했다면 현재도 최신 전차가 아닌 삼 세대나 삼 점 오 세대 전차를 구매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이 의도한 것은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전차를 독자 개발할 수 있는 바탕이 되었으며 더 나아가 현재의 K-2 흑표 전차의 잭팟의 계기가 되었습니다.